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돗칸배틀 글판 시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글판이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 글판 일 판 동시에 같이 나왔죠. 버독입니다. dokkan 각성 시켜줬기 때문에 한번 써볼게요. 어, 새로 나온 카테고리 리벤지 또는 기존에 있던 하급전사 카테고리에 버프를 줍니다. 공방 백칠십이니까 기대해보겠고, 자, 변신 전에는 디펜스 상승, 초절 특대 데미지, 이거 디펜스 무한대로 올라가는 것이죠. 자, 자신의 공방 백이십 퍼센트 up and 팀에 편성한 하급전사 카테고리 캐릭터 한 명당 추가로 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약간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 And 최강 사 일조 카테고리 적이 있으면 모든 속성의 효과 뛰어난 공격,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어, 이게 약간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만 변신 조건이 안 까다롭습니다. 배틀 시작 후 네 번째 턴부터 발동 가능, 또는 최강 사 일조 카테고리 적이 있으면 언제든지 발동 가능이거든요. 자, 그래서 초사이언이 되는 것이죠. 어, 일단 필살기가 한 턴 동안 공방 상승, 초절특대 데미지, 디펜스를 대폭 줄인다. 어, 일러는 둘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초사이언이나 그 전에 버독이나 멋있는 것 같고, 자, 자신의 어택, 어택 백팔십 퍼센트, 디펜스 백 퍼센트 up. 극계열의 적을 고-, 공격할 때, 적을 공격할 때 모든 속성의 <laughs> 효과 뛰어난 공격입니다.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And 턴 시작 후 다섯 턴 동안 또 자신의 버프를 걸어주면서 최강 사 일조 카테고리 적이 있으면 또, 어, 반드시 추가 공격, 높은 확률 필살기 발동, 반드시 회심의 <laughs> 일격 발동까지. 어마무시한데 뭐 턴 제한이 있긴 합니다만은 저 삼일팔 있죠. 기력과, 어, 회심 일격 발동 확률 십팔, 받는 데미지 십팔, 삼일팔, 사이야 딱 있는데 버프가 뭐 턴 제한이긴 합니다만 괜찮은 것 같고, 각성의 선구자가 또 붙었거든요. 링크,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초사이언도 붙었고 어택이 워낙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변신하기 전에는 어, 디펜스가 무한대로 올라가는 어택, 어, 변신하고 나서는 또 공격력이 꽤 잘, 어, 잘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런 덱을 짜봤습니다. 일단은, 어, 게스트 목록에 세 방향이 뚫린 버독이 나와줬거든요. 한번 데려와 봤고요. 사십사만 에이치피 좋습니다. 역시나 에이치피는 백삼십 퍼센트 올려주니까요. 그 다음에 역시나 안 들어갈 수 없는 기술 트랭이, 변신 트랭이죠. 데려왔고요. 자, 그 다음에 누구 데려왔습니까? 오랜만에 엘알 두 명 극계열 친구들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어, 보면은 자, 이 친구 기잠이긴 합니다만 브로리 오랜만에 한번 데려와 봤는데, 어, 죽이 잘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데려와 봤고, 자, 베비투도 오랜만에 데려와 봤는데도 죽이 잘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데려와 봤고, 이 친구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쓰여요. 요즘에 제가 많이 쓰고 있기도 하고요. 역시나 이거죠. 동료 전원의 기력 플러스 이와 공방 삼십이 붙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어, 자신에게도 버프를 걸어주는 이 베지터 족보 카테고리 인원수에 따라서 자신의 버프를 걸어주는 게 있어서 이 친구도 곧잘 공방이 나오거든요. 괜찮은 것 같고, 여기 이거는 참고로 하급전사 덱이 아니고 리벤지 덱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덱을 짜봤는데 친구를 앞으로 내고요. 어, 세 명 다 기탄계가 아니니까 처리해버릴까요? 지금 굉장히 주기 잘 맞고 있네요. 이 트랭이랑은. 자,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이 친구도 좋은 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임전태세와 한계 돌파가 두 개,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 supporting 능력뿐만 아니라 링크도 괜찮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필살기 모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안 아프고요. 자, 백육십일만 뭐 무난무난한 공격력 아닙니까? 벌써부터? 그리고 이거 한번 날리면서 디펜스 올라갔고요. 지금 좋습니다. 상대편이 극계열이기 때문에 어, 열두 시 뜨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자, 트랭이는 뭐 변신 좀만, 조만간, 조만간 할 테고요. 턴 지나고 나서 역시나 첫 인상 버독 너무 멋있습니다. 변신 조건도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요. 기대가 되고, 자, 이 친구도 기탄계 흡수인데, 자, 이 버독 같은 경우는 역시나 각성의 선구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 버독, 민첩 버독 오늘의 주인공 변신하고 난 다음에 말이죠. 이 친구 나와주면서 어, 버프자 걸리고 있는 것 같고요. 브로리도 은근히 기력 수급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게, 이게 낫죠. 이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어, 트랭이를 절로 보내서 버독이랑 같이 만나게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고, 아무튼 자, 한번 가봅시다. 자, 브로리 지금 그러고 보니까 이거 기탄계인데 어, 어쩔 수가 없네요. 그냥 버독을 맨 마지막에 때릴걸. 어, 그러고 보니까 이거 초필살기는 기탄계 아닌가요? 오케이, 이레이저 캐노 딱이네. 가자. 트랭이가 기탄계긴 합니다만은 잘하면 그 전에 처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laughs> 가보도록 하죠. 어, 만 오천 조금 아팠네요. 백구십오만 좋습니다. 이게 또 각성의 선구자가 발동이 되면은 어마무시할 것 같은데. 필봉 좋고요. 깨알같이 삼백오십만. 속성이 불리하긴 합니다만 처리 못하겠네요. 트랭이 공격을 또 이제 흡수할 이십 호 한 삼사십만 회복할라나요? 부작의 리포. 야, 왜 이렇게 많이 회복하지? <laughs> 엄청 회복했네. 회복했네. 자, 트랭이도 변신 가고요. 리벤지 덱 뭐 마지막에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어, 들어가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역시 베비랑은 좀 잘 안 맞는 모습인데, 그래도 베비 역시 좋은 게 자체의 기력 수급이 있기 때문에 데려왔거든요. 거기다 지금 벌써 뭐 어택이 지금 십육만을 가리키고 있어요. 이 친구 이십만, 이 친구 십구만, 디펜스 벌써 십사만이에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날리다가 필살기를 네 번째 턴 되면 변신 딱 시킨 다음에 그때부터 다시 공격력 빵빵하게 끌고 가는 또 그런 캐릭터라는 설명을 반다이가 생방송에서 했었죠. 백육십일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 턴인가요? 다다음 턴. 야우, 영공! 저 세 방향이 뚫려 있었기 때문에 아까 보신 대로 영공 위주로 뚫어주신 것 같아요. 거기 회피가 삼이 뚫려 있거든요. 역시나 외국분이신 것 같아요. 외국분들은 회피를 삼 뚫는 그게 어, 잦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많이, 많이들 뚫으시더라고. 회피 삼 외국분들.
자, 이제는 흡수당할 일이 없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고, 뭐 극계, 다 극계열이, 극계열이기 때문에 누구 때리든 간에 열두 시 버독 뜰 테고, <laughs> 아, 브로리가 먼저 변신 가네요. 자, 오랜만에 씁니다. 역시 이 친구도 공격은 뭐 둘째가라면 서럽죠? 세기 때문에. 자, 제 걸 때 변신 가나요? 거기다 딱 버독까지 붙었습니다. 안 가볼 수가 없습니다. 브로리까지 그 액티브 스킬 왔는데 일단 제 거 먼저 보도록 하죠!
情けねえ。俺が俺が貴様を倒す。
오레가 오레가 키사마오 다우스. 어, 왠지 악역같이 돼버렸는데 느낌이 괜찮은 것 같고, 자, 지금 이십오만 어택 보면은 각성의 선구자가 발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땅 올라가는 것이에요. 자, 이십오 퍼센트 발동이 돼 있고, 자, 지금 디펜스가 칠만으로 약간 내려왔죠? 어, 역시나 이게 그 배율이 내려간다 해야 됩니까? 디펜스의 패시브가 바뀌면서 여러분들의 코멘트도 있었습니다만은, 어, 제가 여쭤보니까 여러분들의 친절한 설명이 한 대여섯 개 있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 공방의 배율이 아까보다 달라진 것이죠. 보면 다시 한번 볼까요? 어떻게 바뀐 거지? 이거는 자신의 공방 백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였는데 지금 변신을 함으로써 보면은 백 퍼센트, 딱 디펜스 백으로 내려왔네. 뭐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디펜스 약간 낮아 보이죠. 자, 극계열적 공격할 때 여전히 뭐 열두 시고, 이제부터 다섯 턴 동안 굉장히 버프가 걸릴 것이고요. 물론 최강 사기일 조금 없습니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자. 또 필살기 모션도 보고 싶고요. 이 지능의 버독도 좀 기대가 됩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보고 싶고요. 자, 가자. 이 브로리도 기대가 되는데, 야, 이백십육만? 기자입니다. 일단은 굉장히 역동적, 역동적인 이 필살기 모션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회심 떠버렸네요. 패시브죠? 영공까지 떠버렸네요. <laughs> 어마무시합니다. 혼자 다 해먹네 그냥. 자, 이번 회심만, 회심만 안 떴지만 이제, 어, 열두 시가 떴고 와서 백팔십만 좋네요. 여기다가 이제 그 패시브의 supporting 능력이 있는 트레이가 붙으면은 어떻게 될까? 그게 문제입니다. 지금 <laughs> 얼마나 세질지. 자, 이 친구는 백사십만. 자, 일단은 좀 맛보기 형태로 리벤지를 짜봤기 때문에 뭐 엘알 두 명이죠. 그 극결 친구도 데려왔습니다만, 워낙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초속성으로 다 꾸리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변신을 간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고, 트랭이 일단 먼저 변신 가자. 자, 버독 같은 경우도 한 명은 변신시키고 한 명은 변신 안 시키는 그런 형태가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역시나 이 근력 쿠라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의 코멘트 있었습니다만은 한 명은 변신을 시켜서 최종, 최종 형태로 어, 사이어인, 혼혈 사이어인 있으면은 회심을 땅땅땅 발동시키면서 한 명은 발, 그 변신시키지 않고요. 붙여놓으면은 링크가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버프가 잘 걸리는 그런 형상을 볼 수가 있는데 버독도 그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주인공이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없죠. 거기다 세 방향. 나사케네. 오레가 오레가 키사마오 타오스. 야, 저 결의에 찬 모습, 어, 약간 미래 덱을 연상시키면서 굉장히 간지가 나는 것 같은데, 자, 보면은 지금 다음 턴에 또 이, 이 버독과 이 버독이 붙을 테니까 이 트랭이를 마지막에 놓고요. 이제 다다 다음 턴에 세 명 만나는 모습 한번 보고 싶습니다. 가보자. 지금 야우 이십일만 디펜스 사십만이에요. 이 트랭이 버프도 버프입니다만 세 방향 뚫린 이 버독의 힘이 어마무시한 것 같고요. 거기다 필살기 날리기 전이거든요. 아직 한 턴 동안 공방 상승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엄청난 배율은 아니겠습니다만 올라가니까요. 공방이 속성이 유리하고 거기다 뭐 누구 때리든 간에 열두 시, 열두 시 이백삼십팔만 좋습니다. 저 체력의 트랭이의 버프가 있고 없고와 역시 차이가 크군요. 회시까지 떠버렸네요. 십팔 퍼센트가 발동되고 있을 텐데 잘 뜨네 이게 생각보다. 좋습니다. 백이십일만 소리 소문 없이 강해요. 자기 공격도 공격도 곧잘 나오거든요. 좀 아팠지만. 자, 다시 이제 선구자들끼리 모아놓고요. 베비는 역시 좀 혼자 겉돌고 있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역시나 이 그 패시브가 좋거든요. 그래서 어 심지어 지금 패시브가 다 발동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자신의 기력 플러스 삼과 공방 백만 발동돼 있는 상태기만 하더라도 지금 굉장히 괜찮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육만 어택에 디펜스가 팔만 오천이거든요. 역시나 괜찮은 카드 같습니다. 가자. 다섯 턴 아직 안 지난 것 같은데 어, 회심의 일격 및 회피 발동 십팔 퍼센트 업에다가 받는 데미지가 십팔 퍼센트 경감이 있었구나. 받는 데미지까지 경감이 있는 어마무시한 개사기 캐릭터 아닙니까? 개사기? 버독 가자. 이백십육만. 자, 이 각성의 선구자가 발동되면서 트랭이의 버프까지 <laughs> 받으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거 한번 고-, 고-, 공격해보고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브로리의 패시브도 한번 오랜만, 패시브래 죄송합니다. 액티브 스킬도 한번 써봐야죠. 아, 또 근데 지능이네 상대편이. 자, 좀 안타까운데 이거는 쓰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어택 사십팔 퍼센트 올라가는 거고 저기 한 명일 때 받을 추가 공격 중간 확률 필살기 발동. 오케이. 일단 아직 뭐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아니다. 다음 턴에 세 명 나와버리니까 끝내버릴 수 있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속성 불리합니다만. 카카로트! 내가 언제까지 하고 있어야 되지? 이거 입으로? 자, 반다이님 이거 언제 패치, 패치해줍니까? 일 판에는 된지 오래됐는데 좀 아쉽고요. 자, 이렇게 가면은 이사칠, 이사칠 뭐 나쁘지 않아요. 이대로 한번 가봅시다.
가자. 배경음악 좋고요. 상대가 지능이긴 합니다만 어떻게 될지. 오케이, 단단하고. 야, 이백십오만 어마무시합니다. 다음 턴까지도 아직 패시브가 발동이 될 테니까요. 제거 기자임이긴 합니다만. 야, 사백구십만 <laughs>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브로리. 이 친구도 기자임입니다, 여러분. 속성이 불리하긴 합니다만, 야, 그래도 백만 달았고요. 아, 영광이던 필살기가 안 떴네요. 이 친구도 어마무시하게 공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변신해놔가지고 아니죠? 안 올라가죠. 이제 변신 오랜만에 해놨기 때문에 변신을 다 하고 난, 하고 난 다음에 뭐였지? 디펜스 초대포 줄인다가 있습니다만 터트린 기구수란 게다 또 공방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재밌는 것 같고요. 모든 속성 효과 뛰어난 공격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왔어요, 때가. 자, 트랭의 버프도 받고요. 각성의 선구자까지 링크 발동시켜 주고요. 어택이 이십팔만에 디펜스 팔만 좋습니다. 십삼만, 육만 이천, 십사만, 구만. 디펜스도 은근히 나온 이 친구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기자임이거든요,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으아, 이백삼십구만. 마치 세 방향이 뚫려 있듯이 나오고 있거든요. 반대로 생각하면은 세 방향이 뚫린 친구 목록 그 친구를 여기다 저 대신 넣어놓으면은 회피 드려 뜨는 거 봤네요. 어떻게 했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한 삼백만 원 나올 것 같은데? 야, 좋어, 좋아요, 좋아요. 이 친구는 꾸준하게 백이십일만 뜨고 있군요. 자, 이 체력 트레기는 뭐 극계열 위주로 적을 꾸린다 하더라도 좀 넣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리벤지 덱에 확실히 서포터 능력이 괜찮은 것 같기 때문에 뒤로 가고요. 뭐 베비가 역시나 약간 좀 겉도는 감이 있긴 있어서 뭐 다른 친구를 넣어도 될 것 같고, 뭐 브로리 대신에 다른 친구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오늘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자, 이제 리벤지 덱 누가 들어가는지 살펴보면은 뭐 괜찮아요. 보면 버독에 이 미래 트랭이도 들어가니깐요. 뭐 미래 오바니는 안 들어갑니다만 그 지능에 뭐 나쁘지 않은 친구도 들어가, 마이도 들어가고, 거기다 엘알 같은 경우도 어 억셀 들어갑니다. 억셀. 그러니까 극계열 친구들만 이렇게 좀 짜도 물론 뭐 리더가 초속성이긴 합니다만 재밌을 것 같긴 하거든요. 자, 메타쿠라도 들어가고요. 자, 이 트랭이 앤드 마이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계열로 꾸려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 리벤지 덱에 어, 시공을 초월한 자 카테고리에 들어간 친구도 은, 은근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패시브에 시공을 초월한 자 카테고리 있으면 자신의 또 버프 거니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자, 메타쿠라 엘알도 들어가고, 보다가 마겠다 오랜만에 보는 것 같고, 뭐 셀이랑 프리저 들어가고, 마주니어도 들어가는구나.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뭐 괜찮아요, 생각보다. 음. 엘알 브로리도 들어가고 근력에 뭐 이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얼티밋 손오반도 들어가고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덱이지 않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하급 전사도 재밌게 하겠습니다만 뭐 나쁘지 않지 않나 싶고, 다만 이 엘알 버독이 여러분의 코멘트도 있었지만은 체력의 엘알 버독이 이름이 버독이죠. 같기 때문에 같이 못 쓰는 게 좀 아쉽다. 어, 그 정도 상태가 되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드는 비원이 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좋아요죠. 코멘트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많은 부탁드리고, 뽑기하신 분들 최소한의 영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버독 아직까지 올릴 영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카테고리 들어가는 거 보소. 어, 좀 많기 때문에 이 친구도 시공초월에 들어가거든요. 재-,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어, 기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뽑기 하신 분들 최소한 영속으로 게이트 보시기 바라고 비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